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서진 인사 안 해?
아, 형아 먼저 하고 다.
나 했어? 했어. 너 해.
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 어디 가는 길이에요?
산이요.
오늘 대운산 갑니다.
예, 대운산. 지금 어느 정도 올라왔습니까?
거의 정상에 다 왔어요. 여기 대추봉 계단이
서진이 안 힘들어?
아까 전부터 힘들다 하던 애가 얘였어. 에이.
그래도 이제는 정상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힘내고 올라갈 수 있지?
네.
예.
예, 자, 다시 올라갑시다.
우리 어디로 갈지 고르자.
자, 출발.
좋아, 그럼 여기로 갑시다.
아니, 그쪽으로 말고, 이 오른쪽으로 가야지. 그쪽으로는 길이
좋아, 그럼 어쨌든 저쪽으로.
원래 가던 길로 가.
아, 형은 이쪽으로.
아니, 글로 가면은 다른 길 나와. 그럼 한참 돌아가야 돼. 천천히 페이스 조절해야지.
나 더 이상 못 간다니까.
자, 힘내세요. 양서진. 힘내세요. 얼마 안 남았잖아.
나 못 간다고.
정상 다 와가. 형아랑 너무 멀어지면 안 돼. 그럼 못 쫓아가. 힘들어서. 이제 한 200m도 안 남았잖아.
응.
그지?
응.
그래도 맑은 공기 마시는 거 좋잖아.
응, 나 못 가.
그지?
엄청 올라왔다.
나 못 간다고.
그래도 오랜만에 맑은 공기 마시는 거 좋잖아.
응.
자, 정상을 해.
됐어?
자, 이제 대운산 정상 0.8km.
아, 아빠, 이리 와봐, 이리. 여기 와봐,
예. 자,
여기 보면 해발 571m까지 왔는데, 대운산으로 가면 저기로 가는데요.
오, 그렇구나. 맞네.
대운산 2-22.
다 온 거 아니야?
자, 이제 다 와갑니다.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아예 다 온 거 아니야?
정상까지 700m. 자, 힘냅시다.
갑시다.
출발! 출발!
가자, 서진아. <laughs> 얼마 안 남았어, 가자. <laughs> 응, 가자.
출발.
가자, 힘내, 가자.
이제 올라온 거에 한 5분의 1 정도만 가면 끝이야.
맞아, 맞아. 난 너를 업어줄 수가 없어.
갑시다.
가자, 서진아.
거잖아.
하나, 둘, 하나, 둘,
다리가 움직이고 있어.
빨리 오십시오.
하나, 둘.
나 진짜 소름.
네! 연기가 나지?
어제 비가 와서 조금 축축해.
여기 하나도 못 걷다.
자,
이거 그냥 진흙인데 아예?
그러게, 이거 그냥 진흙인데? 맞지? 그치? 어. 맞아.
진흙이야 이거 아예.
와, 저기.
아니
계단이야, 계단 거기나.
여기 계속 밟으니까 진흙처럼 느껴져.
없다. 다 보여? 없어. 가자.
아이고.
자, 얼마 안 남았어요, 정상.
정말 정말.
정상의 계단이다. 아, 정상의 계단. 아니, 이쪽으로 내려가는 건가?
아, 이쪽으로
가자.
내려가면 반대쪽.
대웅산 정상 0.1km. 오, 이거 봐봐. 눈. 경남에서 잘 못 보는 놈인데.
봐, 산에 올라오니까 눈도 보이잖아. 그지?
와, 만져봐, 엄청.
자, 밑에 축축하니까 조심하고, 바닥에.
와, 이거. 야, 진짜 오랜만에 만져본다, 눈.
양산에 있으면서 올해 눈 몇 번 봤어.
한 번. 눈. 와, 우리 경남이라서 따뜻해가지고 눈을 못 보는데 아주 희귀하게 눈을 보네?
오!
신기하지?
아, 뭐지? 눈을 한 번 봐가지고 너무 신기해, 이상하게.
응? 저기 윗지방 사람들은 보면 놀라겠다. 이 모습 보고. 응?
아니, 왜 눈을 보고 놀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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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다시 올라갑시다.
자, 가자, 올라가자.
나 이거 챙기고 갈 거야.
내려올 때 챙기면 되지.
갑시다.
왜냐고 여기는 계속 안 녹으니까 내가 올라가는 거지, 이거.
맞아.
내려올 때 챙겨. 또 올라가면 또 녹을 텐데 뭐.
안 녹아 추운데 왜 녹아? 맞지, 형아?
거의 안 녹아. 아빠 오고 있지?
어, 오고 있어, 우리 뒤에.
아, 여기 밑에서는 눈이 없었는데 위에 올라오니까 눈이 다 빠르다. 빠르다. 스파르타.
짜잔!
아빠, 여기 해발 742m인데?
그래?
어.
꽤 높네, 생각보다. 우리 그때
이리 와봐.
왔을 때도, 아, 700m 되겠다, 그래.
여기 와봐. 해발 742m라고 나와있잖아.
여기 해발 742m.
오케이.
좋아.
자, 한문 한번 읽어봅시다. 서진이, 한문 어떻게 읽어? 뭐라 적혀 있어?
이건 대. 이건 산. 이건 구름운?
그렇지. 대운산.
찍었는데 맞았다.
자, 서진이 여기 몇 번째 올라왔어요?
찍어서 맞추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 한 3번! 4번?
아니, 두 번.
그렇지.
2번이야?
서진이 정상에 두 번 왔어.
아, 2번이야? 난 몇 번 왔지? 한 3번? 4번?
자, 대운산은
아, 왜 4번 했구나.
이거 봐봐.
양산에 있는 산인데, 그지?
네.
이게 한번 볼까? 대운산.
위치 울주군 온양면 운화리, 양산시 웅상면 영곡리에서 삼호리까지.
예.
높이는 742m.
742m. 자, 여기 정상에 봐. 이렇게,
눈도 보고 아주
이거 봐봐.
쉴 수 있는 벤치도 있고.
눈! 뭉쳐.
뭐야, 이거 진짜 얼었어.
그럼 기념.
자, 오늘 고생했어요, 다들.
아, 이거.
네.
안녕, 인사해야지, 서진이. 안녕. 산 정상에서 먹으니까 맛있어?
네.
키위. 빵 김이랑 같이 먹고 있는데.
아빠. 감자 김이 다 날라갔잖아.
한쪽 김이 없어. 뭐야?
뭔 소린지 잘 모르겠지만 대충 어려운 말인 것 같음.
이 모든 산에는
근데 여기에는 왜 가면 안 된다 돼 있는 거지?
기준점이란 게 있어. 이게 뭐냐면 이거 설명한 거야.
아빠 니 봐봐.
요게 기준점이야, 기준점.
십자가인데? 여기도 기독교 믿나?
아니, 기준점이야. 산 기준으로 북위 몇 도, 동경 몇 도.
어디 한번 밟아볼까?
안 돼.
이게
밟지 마.
밟으면 안 돼.
기준점이라는 거야.
기준점.
기준점.
자, 우리 기준.